뭐지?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세종주민 여러분은 축하드립니다. 세종에서 제공되는 완전 혜자로운 강좌와 꿀팁들을 알려드릴 예정이거든요. 프로자기 개발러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으로 완전 돈 버신 셈입니다. 세종시는 사회적 책임 활동의 일환으로 주민들에게 제공하는 알찬 무료 강좌가 나날이 다채로워지는 주민과 함께 성장하는 도시랍니다. 디지털 혁명의 시대에 맞춰 미디어 전문 교육을 제공해주는 세종시청자미디어센터, 환경교육에 앞장서는 국립세종수목원, 세종시민의 교양을 책임지는 국립세종도서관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세종시청자미디어센터부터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세종시민들의 미디어 역량 강화를 위한 취지로 설립된 세종시청자미디어센터는 청소년, 성인, 노인까지 생애주기별 상황과 특성을 반영한 미디어 교육을 지원합니다. 저는 작년 9월부터 스마트폰 영상 제작과 팟캐스트 수업을 들으며 미디어 교육을 수강하기 시작했는데요. 지금은 세종FM에서 진행하는 세종 사람들의 이야기 라디오 진행과 개인적으로 유튜브 채널을 이번 달에 운영하기 시작해서 구독자를 모아가고 있는 크리에이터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9월 이전만 하더라도 미디어 편집 프로그램이 무엇이 있는지도 모르던 제가 한 달에 한 번 라디오 진행과 하루 영상 한 개 제작은 뚝딱 해결해 나가니 이렇게 성장해 나간 제 자신이 너무 뿌듯하면서도 훌륭한 퀄리티의 모든 미디어 수업을 무료로 참여할 수 있다는 것에 미디어 센터에 새삼 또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1인 크리에이터에 도전하고 싶으신 분 당장 세종시청자미디어센터 검색해보시고 무료 강좌 쇼핑해보세요. 다음으로 다양한 식물들을 보존하고 교육과 소통을 추구하는 국립세종수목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종수목원에 가장 접근하기 좋은 교육은 바로 열대온실과 지중해온실에서 자라고 있는 식물들의 이야기를 정원해설사님의 설명과 함께 들으며 투어를 하는 것인데요. 개인 및 가족 대상으로 진행되는 무료 해설이기 때문에 환경교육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방문해서 체험해 보셨으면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외에도 제가 세종시를 사랑하는 이유는 시민들의 폭넓은 교양을 쌓는데 큰 역할을 하는 도서관 시설의 훌륭한 퀄리티입니다. 최근에 방문해본 국립세종도서관은 저희 죽어있던 학구열을 뿜뿜 올려주는 동기부여제가 되어주었습니다. 주말까지 오픈하는 도서자료 대여 서비스는 물론 웹디자인과 동영상 편집을 위한 유료 프로그램들을 이용할 수 있는 디지털 열람석 서비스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독서문화 프로그램 개발과 운영을 통해 문화예술의 활동을 돕는 복합문화 공간으로서의 역할도 수행하는 곳입니다. 주민들의 밝은 미래를 위해 이토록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인프라를 잘 구축해놓은 도시는 또 없는 것 같습니다. 세종시청자미디어센터, 국립세종수목원, 국립세종도서관 모두 활발히 이용해보세요.